여러분 하브루타 노트 꼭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네, 해주시겠다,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우리 피프리 공동체는 피프리 예배 때 요한복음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주일 오전 예배 때 외부에서 다른 목사님이 설교를 해주시면 요한복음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엘에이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말씀을 나눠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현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초대 일곱 교회에 쓴 편지를 살펴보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에베소교회, 서머나교회, 버가모교회, 두아디라 교회 이 네 가지의 교회를 살펴보았고 오늘은 다섯 번째 교회인 사데라는 교회를 향한 편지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일곱 개의 칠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그 동, 그 당시의 교회에게만 편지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까지 말씀하시는 것이 일곱 가지, 일곱 개 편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피프리 공동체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발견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편지를 쓰다 보면 뭐 누구누구야, 나는 누구누구야 라는 이런 소개 글을 쓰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편지 속에서 자신을 소개하는 글을 쓰시는데요. 오늘 일 절을 보니까 사데 교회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고 계시는데 그 소개 문구를 보니까 다음과 같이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계세요. 사실 이 표현은 에베소 교회를 쓰셨을, 에베소 교회를 향한 편지를 쓰셨을 때랑 동일한 소개 문구를 예수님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를 비추어서 보았을 때 아마도 사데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혹시 에베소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기억이 안 나겠죠? 에베소 교회가 잘한 일이 있었어요. 먼저는 잘한 일은 교회 안에서 거짓된 진리를 가르치는 자들을 멀리하면서 교회 내부 안에 사람들이 진리 안에 서도록 돈독하게 행했던 일들은 굉장히 잘한 일로 칭찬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에베소 교회가 잘하지 못했던 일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처음 사랑, 헬라어로 보면 최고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최고의 사랑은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이야기하는데 에베소 교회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잃어버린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사데 교회 역시도 이 에베소 교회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특별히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잃어버린 이 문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와 동일한 소개 문구로 예수님 스스로를 서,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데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다른 또 하나의 문제가 있었는데요. 에베소 교회는 복음의 빛은 잃어버렸지만 교회 안에서는 진리 안에 서 있던 교-, 교회였잖아요. 근데 사데 교회는 내부적으로 진리를 잃어버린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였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사데교회를 어떤 교회라고 설명하고 계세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교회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잃어버린 것에 앞서서 먼저 자신들 스스로조차도 복음에서 떠나 있었던 자들이 바로 사데교회였다는 사실을 보게 돼요. 초대교회가 당면하고 있었던 어려움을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우상숭배, 그리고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는 문제가 이들 삶 가운데 뿌리 깊게 다가왔었는데 이 황제 숭배와 우상 숭배에 동참하지 않으면 먹고 사는 문제가 흔들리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사데교회는 우상을 숭배하고 황제를 숭배하는 문제와 타협함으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복음을 버린, 복음을 놓아버린 문제가 사데교회의 문제였던 것이죠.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서 있지 않은데 다른 누구한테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어요? 그러니까 교회 밖을 향해서도 복음의 빛을 잃어버렸고 사데교회 안에서도 성도들이 복음을 놓아버린 상황이 사데교회의 현 주소였습니다. 사실 사데라는 이 지역의 이름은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었다라고 이야기해요. 마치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도시가 어디죠? 서울이죠. 서울처럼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었는데 하지만 그 유명함이, 그 명성이 추락한 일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인기가 떨어진 도시가 사데 지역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사데 지역의 이런 상황, 유명했지만 그 유명한 빛을 다 잃어버린 이 상황을 사데 교회의 상태에 비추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과거에는 영광스러운 도시였지만 지금은 볼품없는 도시가 되어버린 것처럼 너희도 과거에는 복음으로 인해 빛, 빛나는 그런 교회였지만 지금은 그 복음의 빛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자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우리는 먼저 이 지점에 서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의 문화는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제가 문찐으로 보이나요? 아, 저는 문찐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문화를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고 무언가 그런 언어도 쓰고 사용하는 사람이지만 사실 이 세상의 모든 문화는 죄인들이 만들어낸 문화이기 때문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죄인들은 항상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애쓰며 나아갔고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낸 문화가 선할 리가 하나도 없겠죠. 그런데 우리는 세상이 왜 즐거울까요?
우리 역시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들의 문화가 당연히 즐거울 수밖에 없어요. 남들을, 남을 칭찬하기보다 남을 비방하고 헐뜯는 것이 더 재밌고, 내가 남을 위해 무언가 희생하기보다 남의 것을 취해서 나의 이득을 챙기는 것이 더 즐거운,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이고 사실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은 과연 어떠신가요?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셨는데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이 세상의 문화와 타협하며 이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 살아가는 그런 맹모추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아닌지 여러분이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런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사실 죽은 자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이런 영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다면 다시금 돌이켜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는 내가 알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사실은 죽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사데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해서 다시 돌이켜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떤 말씀이시죠? 너가 예수를 처음 어떻게 만났고 예수의 복음이 너에게 어떻게 다가왔고 너를 어떻게 살렸는지 그 복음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돌아보고 돌이켜 회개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네가 지금 세상의 문화와 타협하며 황제 숭배, 우상 숭배의 이 문제들을 따르면서 나의 복음을 저버렸는데 이 복음이 너를 어떻게 찾아왔는지, 이 복음이 너를 어떻게 구원하였는지를 다시 돌아보며 회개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죄에서 돌이켜서 복음으로 돌아온 사람, 그리고 또 원래부터 복음을 놓치지 않고 믿음의 싸움을 계속했던 행했던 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읽을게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즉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잊지 않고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인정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피프리의 예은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간 거 제가 알고 있어요.
라고 수아가, 뭐 주원이가 내가 알고 있어요 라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예수님의 인정을 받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너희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사실은 죽은 자야 라는 이런 평가가 아니라 이들이 정말 예수의 이름을 소유했고 복음으로 살아갔고 예수의 이름에 합한 자들의 모습으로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 점점 더 악해져 가고 있어요. 제가 중고등학생 때보다 지금이 더 악한 문화 위에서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저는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적어도 십 년 전이죠. 제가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때 제가 어렸을 때는 부모가 자식을 또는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일이, 살인을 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우리 살아가고 있는 세상 가운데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이런 뉴스들이 심심찮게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랑의 최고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어머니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마저도 놓아져 버린 세상이 바로 지금 우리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또 제가 적어도 어렸을 때는 불륜이라는 것이 법적으로 간통죄라는 이름으로 처벌을 받았는데 지금은 간통죄를 없애버렸어요. 사랑이란 이름으로 불륜도 사랑이면 된 것 됐다라는 그런 취지로 간통죄를 아예 없애버리고 죄로 처벌하지 않는 그런 아주 어, 악한 문화가 되었고 그로 인해 수많은 가정이 파괴되고 있죠. 또 성적으로는 어떤가요? 제가 어렸을 때 적어도 동거를 하면 부끄러운 줄 알았습니다. 동거를 하는 일은 부끄러워서 숨어 나오, 숨어서 나오고 숨어서 다니는 그런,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방송에서 떠들고 나아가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맺게 되는 성관계를 아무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세상에서 그냥 쾌락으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세상의 문화라는 거예요. 그만큼 죄인들이 만들어내는 문화는 점점 더 성경과 반대되는 문화로 자리 잡고 점점 더 이 세상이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문화들이 우리 주변에 자리 잡고 있죠. 요즘은 동성애라는 또 문제가 크게 이슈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이 모든 죄인의 문화 가운데에서 자유로우신가요? 나는 정말 이 세상의 문화와 아무런 상관없이 예수의 이름으로만 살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들이 과연 이 자리에 몇이나 있을까? 저를 포함해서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이 이 세상의 문화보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대의 흐름을 거슬러서 예수의 문화로 세상을 뒤바꿔가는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 복음으로 무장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온갖 핍박 속에서도 천하를 뒤흔들었던 자들이라고 성경이 평가하고 있어요. 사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은 그 어디나 되게 센세이션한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노예제 폐지, 획기적인 일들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노예제를 폐지시킨 것, 여성의 인권이 존중받게 된 것, 이 모든 것은 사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서 일어난 일들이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복음의 사람으로서 세상의 이 악한 문화들을 획기적으로 뒤바꾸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젊은 날에 왜 하필 하나님이 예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셨을까? 이것에 대한 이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여러분이 천국에 가는 걸 하나님이 원하셔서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사실 죽기 전에 은혜 주셔서 죽기 전에 예수님 믿고 죽으면 천국 가잖아요? 그럼 되잖아. 근데 왜 젊은 날에 하필 기독교 집안에 태어나게 하셔서 예수를 왜 믿게 하셨느냐? 이 하나님의 의도를 여러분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나를 왜 젊은 날부터 예수를 믿게 하셨을까라는 여기에 한번 포인트를 두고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언제나 영적인 부흥과 운동은요, 항상 학생들을 통해서 청년들을 통해서 말미암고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가지고, 가지고 온 선교사 언더우드, 연세대를 세운 선교사죠. 언더우드, 또 아펜젤러와 같은 선교사들은 대학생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십 대 청년의 이 대한민국 땅에 조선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에요. 제가 지금 이십 대 후반인데 지금 제가 어떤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가 된 거죠. 그것처럼 젊은 청년의 나이 때, 학생의 나이 때 예수께 헌신하여 이 땅에 복음을 들고 온 그 선교사들의 열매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맞죠? 뭐가 아니죠? <laughs> 역사적으로 그게 증명이 된 사실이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학생들, 젊은이들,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적인 개혁을 일으키시다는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되어 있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젊은 날에 예수를 믿게 하셨다는 것은 단순히 구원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악하고 음란한 세상의 문화를 뒤바꿀 예수의 사람으로 사용하고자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우리가 혹 아직 세상의 문화에 젖어서 세상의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다시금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복음 앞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복음 그 앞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이 젊은 날에 나를 왜 부르셨을까? 나를 왜 예수 믿는 집안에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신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음의 사람으로 세워서 이 세상을 한번 크게 뒤흔들어 보고 싶으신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시대를 복음으로 뒤바꿔보고 뒤흔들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날에 예수를 진실로 따르면서 세상을 바꾸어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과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공동체, 진실로 예수를 따르며 세상의 문화를 예수의 문화로 뒤바꿔가는 공동체, 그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우리 피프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이죠? 네, 아멘. 우리 다시 복음 앞에 함께 찬양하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서네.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음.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서네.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우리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복음의 빛을 잃어버린 사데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들을 향해 도전하시기를 네가 어떻게 들었고 어떻게 받았는지 돌이켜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금 너를 구원한 그 구원의 복음 앞으로 돌아올 것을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이 말씀 우리 마음에, 마음 가운데 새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의 악한 문화에 휩쓸려 살아가고 있다면, 이 세상의 악한 죄인의 문화가 예수보다 더 좋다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다시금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돌아보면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는 우리 피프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젊은 날에 예수를 믿게 하신 것은 단순히 구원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젊은 날에 나를 통하여 이 세상의 악한 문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로 뒤바꾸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으로 돌아갑니다. 내가 복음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장하고 이 세상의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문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뒤바꾸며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시간 함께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상, 실상은 죽은 자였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의 문화, 죄인의 생각, 죄인의 것들에 매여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복음의 가치를 따르지 못했던 완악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었음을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다시금 네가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돌이켰는지를 어, 돌아보고 회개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으며 다시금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피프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삶과 인생이 복음 앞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죄악된 문화에 휩쓸려 나아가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장하여서 이 세상을 뒤바꾸며 나아가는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이들을 젊은 날에 예수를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은 단순한 구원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운동과 하나님의 영적인 부흥과 하나님의 시대를 뒤흔든 영적인 개혁은 언제나 학생들을 통해서 일으키셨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통하여 여기 모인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 세상을 뒤바꾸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과 계획을 보게 되오니, 젊은 날에 우리를 예수의 사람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다시금 예수의 이름으로 무장하여 이 세상을 그리스도의 나라로 뒤바꾸고 세워가는 우리 공동체가 피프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문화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홀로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성령 하나님의 강력하신 보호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주권적인 이끄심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오니 이 사랑하는 피플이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세상의 문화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언제나 예수의 이름에 가슴이 떨리고 예수의 복음에 심장이 떨리며 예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이들의 삶 가운데 언제나 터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할 때.